어, 얘들아, 용균이 잘 보고 따라해. 용균이보다 못하는 사람이.
똑같이 따라해.
자, 그리고 용균이 <laughs> 표정을 봐, 이 진지한 표정을. 자, 가드.
웃고 있는데요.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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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스텝.
스텝.
자, one two 이빙이야. 하나, 둘.
One, two, 비비, 비비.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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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비비, 비비.
용균아, 정면을 항상 봐야 돼.
비비, 비비. 하나, 둘, one, two, 비비, 비비. 하나, 둘, one, two, 비비, 비비.
왜 민재만 해?
One, two, 오케이.
One, two, 하나, 둘.
One, two, 하나, one, two, 하나, 둘, one, two, 하나, 둘.
One, two, 하나, 둘, one, two, 하나, 둘. 그렇지. 잘 맞췄어. Weaving! One, two, weaving, weaving.
하나, 둘, one, two, 비비, 비비. 하나, 둘, one, two, 비비, 비비. 하나, 둘, one, two, 비비, 비비. 하나, 둘, one, two, 비비, 비비.
스텝. 잽, ducking, 훅, 훅. 하나, 둘.
잽, ducking, 훅, 훅.
하나, 둘.
잽, ducking, 훅, 훅.
하나, 둘.
잽, ducking, 훅, 훅.
하나, 둘.
잽, ducking, 훅, 어우.
하나, 둘.
잽, ducking, 훅, 훅. 하나, 둘, 하나. 어, 잽, ducking. 하나, 둘.
잽, ducking, 훅, 훅. 하나, 둘.
잽, ducking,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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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하나, 둘, 잽, 잽. 가드.
스텝.
스톱.
하나, 둘.
One, 잽, 잽, ducking, 훅, 훅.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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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ducking, 훅, 훅, 훅.
하나, 둘.
잽, ducking, 훅, 훅.
하나, 둘.
잽, ducking,
하나, 둘. 하나, 둘. 턱, 엘레나 턱 붙이고 해야지. 고개 들고 치면 어떡해. 하나, 둘.
Ducking, 훅, 훅.
하나, 둘.
셋, ducking, 훅, 훅.
자, 다시 스텝. 하나, 둘. 그치, 위빙. 훅. 준성이. 하나, 둘.
이쪽이잖아, 이쪽으로. 가드. 네. 위빙.
그치. 훅, 훅. 그치. 하나, 둘.
넷. 위빙. 훅, 훅.
그치. 잘했어. 자, 준성이.
잭. 위빙. 훅.
그치.
훅.
하나.
가드 떨어지면 많이 떨어지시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현수 앉아서 쉬자.
해야지. 하나, 둘, 셋.
현수야. 현수는 앉아서 조금 쉬자.
훅. 훅. 가드 올리고 있어요.
어, 잘했어. 자, 준성이.
하나, 둘, 셋. 위빙. 훅. 훅.
그치. 시작! 어. 주섭이 안녕.
안녕. 한 번 걸렸어요, 저.
어, 한 번, 한 번.
조용히 해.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어, 정인이 표정 나왔다. 열심히 하는 표정. 그렇지. 그 표정이 나와야지. 그렇지.
두 번.
야, 내 일부러 걸리고 있는 거지. 아, 너무 힘들다.
세 번, 네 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로이가 한 거는 지금 거 아닌 거 알아.
두 번에 한 번 걸린 거야.
아, 아, 도저히.